살아야 돼, 살아야 돼, 살아야 돼, 살아야 돼, 살아야 돼. 음, 가자. 쫄보 저거 뮨 받으러 가는 거 봐요. 에휴. 맞죠? 유튜브 각이다이. 킹쿠자가 쫄보 법사가 못 나오니까 뒤로 빠꾸 하는 거 보이죠? 나와. 그래, 사냥해. <laughs> 야, 컴퓨터 좀 바꿔, 이씨. 개 안 걸어가지잖아. 난 존나 잘 걸어가지는데. 어? 컴퓨터 좀 바꾸라고. 야, 뭐 약 없어서 배려했냐? 설마? 어? 어디 간 거야, 이 새끼 두 놈은. 야, 씨. 너 너무 자신감 넘치는 거 아니야? 킹쿠자가? 일 대일은 씨. 없는.
야, 뮨 빠졌어, 씨. 올라가야지, 개. 잘 빠져다니지? 확실히 내 컴퓨터가 좋구만. 아, 낑겼나? 너 확실히 좋네, 진짜. 일로 갈 건데, 이렇게. 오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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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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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아, 뮨 빠진다. 됐다. 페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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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. 우후. 쫄깃쫄깃. 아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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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. 유후. 이겼냐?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. 쭉쭉쭉 가자. 야씨, 어땠어요 방금? 에? 오졌죠? 일 대일 아예 상대도 안 돼 이제. 저 뭐 쿠작 쿠작 할아버지 아니라 뭐 자면이고 뭐고 다 쓰고 해도 일 대일은 나 못 이겨 이제. 비용 배려했어? 배려했고. 야 킹코작 너도 가 이 개. 윤씨 자신감 있어? 너도 가라고 이씨. 그래 기둥 뒤에 숨는 거 봐. 저런 짓거리인지 알아? 이 개가. 전섭 일 위 검사 가이 씨 꼴보 쫄아가지고 나오도 못하는 어? 가시라고 이 개. 몹은 다 니네 거다. 야, 너, 넌 뭐하냐? 사냥하냐? 몹하고 그냥 몹, 몹한테 피해 다니다가 그냥 베르하기 바쁘네. 어때 어때 씨. 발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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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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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앱설 깨 빠져나가고.
쟤네가 세 명인 건 괜찮은데 삼 대 일로 상대하다 보니까 M이 많이 딸려요. 그 물약 들 수 있는 것도 쟤는 세 명에서 세 배 들어버리니까 그런 게 불리할 뿐이지, 뭐 쟤네가 세 명 온다 해서 뭐 세거나 뭐 물론 뭐 전섭일이 검사하라 뭐 세긴 세겠지만 뭐 무섭거나 그런 건 없어.
짱구님 구독 감사합니다.
싸울만 합니다. 아주 따라와. 지금이야. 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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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잡았어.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이탄 막 쏘고 나는 반대로 나가고 너넨 갇히고. 멍청한 개. 야이씨. 탁! 앱솔 썼어 이 개. 열로 가서 열로 나갈 거야 이씨. 말도 안 되게 일로 이렇게 <laughs> 개. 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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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 개, 너 어디 가는 거야? 자, 이 몹은 다 너네 거야. 내가 선물 줄게. 누가 죽였어? 야야야, 쿠자가, 너, 너 혼자 날 어떻게 죽여? 꽁껐냐, 이씨. 어? 꽁껐냐고. 그래, 법사랑 저렇게 달고 와야지. 넌 씨, 꽁껐냐고. 야야야, 개 하지 말고 들어와 빨리. 그 입구에서 뭐 하는 짓거리야. 난 안 들어갔어, 씨. 들어갔지? 멍청한 엠탐 좀 하고 갈 거야. <laughs> 어때요, 여러분? 어떻습니까? 에? 또 킹쿠작 훈련, 똥개 훈련 시키는 건 이 원큐가 전문이지. 여러분, 저, 저 뭐, 뭐야, 저 개, 아이디도 같은 창기사 하나 있죠. 그 방금 전창에다가 그랬대. 어? 내가 앱솔을 이렇게 쓰잖아. 그래, 이 앱솔 딜 때문에 쫄아서 못 온대. 어? 야, 이 씨. 대가리 존나 멍청한 새. 니네는 쫄아서 세 명 왔잖아, 이 개. 아, 지네 쫄은 거는 생각 안 하고, 이 씨. 대가리를 좀 써, 이 개. 이 멍청한 새. 니네가 그런 개소리라니까 내가 차단을 해버리는 거야, 이 씨. 이 개. 그게 말이냐, 막걸리냐, 이 멍청한. 너 일 대일 와봐. 노물로 해줄게, 이 씨. 어? 물약 한 개도 없이 해도 너 이겨. 너 같은 그 거지 똥캐릭은 이겨, 내가.
빨리 와. 못 오는 건 아니겠지? 근성도 X도 없는 킹쿠작 개. 뭐, 뭐다? 시마이 해? 다음부터 한 두 명 더 데려와. 인정하니까. 알았지?